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포켓네트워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장시작 직후에 지금 약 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와 주면서 굉장히 기분 좋은 매수세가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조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뭐냐면, 자, 지금 상장 직후에 자, 개미들 털어내면서 다시 한번 쌍바닥 찍고 올라올 수 있다. 어, 그 따라서, 어, 매수해볼만 하다라고 지금 여러분들께 어제 날짜로 어제 열아홉 시간 전에 한 이천오백 분 정도가 시청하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일 점 오팔 퍼센트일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네, 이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때 여러분들께 매수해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오늘 열아홉 시간이 지난 지금 어, 지금 아주 굉장히 기분 좋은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자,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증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포켓 네트워크를 가지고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바닥 물량 받아먹고 거래량만 받쳐주면 상승 나올 수 있다. 칠월 일일자에 오십 원 부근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 보셔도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오십 원 부근이면은 지금 이 가격대잖아요. 그죠? 이 가격대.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라고 쳐볼게요. 매수해보고 만약에 오십 원 밑으로 빠졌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손절치고 나가면 그만이에요. 그래봤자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니까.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어, 지금 정확하게 굉장히 좋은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딱 하셨던 분들은, 제 말 듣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약 어, 십사 퍼센트 정도, 하루 만에, 어, 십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분을 챙겨가고 계시다. 어, 따라서 우리는 저점과 고점이 확실하게 자리 잡혀 있을 때 이 박스권 내에서 약 몇 프로입니까? 약 팔십 퍼센트짜리니까, 어, 요 안에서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내가 포켓 네트워크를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포켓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비중관리나 슈팅 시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포켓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이 포켓네트워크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비슷한 내용으로는 이 퍼치 펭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퍼치 펭귄도 자, 어제 보시면은 굉장히 기분 좋은 상승세가 나와줬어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종가 기준으로 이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자, 퍼치 펭귄도 제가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원형 패턴 그리면서 지금 어, 개미들 물량 털어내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N자형 파동 나올 수 있다. 자, 이것도 보시면은 자, 이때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 중이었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 상승 중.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N자형 파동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정확하게 어떻게 됐다? 열여덟 시간 전에 말씀드린 내용대로 정확하게, 자, 지금 N자형 파동 나왔죠? 정확하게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다는 거예요. 이 구간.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영상 녹화하면서 지금 보시면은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자, 지금 N자형 파동 나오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N자형 파동이 어, 나, 나온 상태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내가 뭐 보유 중이다. 어, 내가 보유 중인데 이게 만약에 수익 중이 아니라 손실 중이야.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한, 어, 대응 전략도 당연히 알려드려야겠죠. 플랜도 설명을 드려야겠지만 어쨌든 내가 지금 놀고 있는 현금 비중이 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따라서 사시면 돼요. 제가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야 되는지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내용 그대로 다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의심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그런다고 여러분들께 돈을 달라고 합니까? 뭐를 합니까? 금전 요구 없이 편하게 포켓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하셔야 되고, 그리고 비중관리나 슈팅 시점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왜 사야 되는지 제가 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제가 유월 초에도 한번 안, 안내를 드렸었어요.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총 두 번 매수 사인이 나간 겁니다. 총 이 회 나간 거고, 어, 지금 칠십 원 이하에서 유월 오일 날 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포켓네트워크, 자, 이 당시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분 지금 이 당시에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보셨을 거고, 지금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십오 퍼센트 수익 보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우리가 보통 차트가 변동성이 있으면 이 파동 하나하나를 전부 다 드셔야 돼요. 여기에서 매수하시고 여기에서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고요. 매매. 매매를 해야 된다고요. 매매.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요. 사고팔고를 해야 돼요. 중간중간 어디에서 사고팔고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는 만큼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하셔야 되는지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포켓이라고 두 글자 어디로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포켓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쨌든 바닥권을 만들어 놓고 다음 고점까지 달려가고 있는 상태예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올라타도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미 늦었죠. 자, 어, 지금 만약에 올라탄다고 하면은 그래도 지금 약 사십 퍼센트 남아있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왜 매수를 하라고 했냐면 지금 바닥이 다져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오십 원에서 매수를 해보는 것과 그리고 육십이 원에서 매수를 해서 내가 보유를 하고 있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십 원에 매수를 했어. 근데 차트가 육십 원에서 칠십 원 왔다 갔다 해. 이러면 상관이 없죠. 왜? 나는 어떻게 됐든 간에 와랄랄라 하더라도 나는 그냥 이미 수익 중이니까. 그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육십오 원에 매수를 했어. 근데 차트가 육십 원에서 육십오 원 왔다 갔다 해. 어떻게든 손실 중이야. 그냥 이 손실에 대한 퍼센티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중인데 어떻게 해도 손실 중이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기분이 어때요? 심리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다가 얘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가면 어떻게 돼요? 물렸다라고 생각을 하죠. 예, 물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오십 원에 매수해서 육십 원, 칠십 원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한번 오십오 원까지 왔어. 그럼 우리는 어때요? 그래도 기다릴 수 있죠. 예, 그래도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왜? 내 평단가가 좋으니까, 평단가가 좋으니까 심리적으로 부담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점을, 저점을 잘 잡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올라타시면서 매매하시지 말고, 어쨌든 제가 지금은 영상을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일봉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때는 삼 분봉에서 오 분봉까지 본다고 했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어, 제가 그냥 안내 드리는 대로 따라 하시면서 물어보세요. 나중에 사고 쳐놓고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따라 하시면서 근데 이건 왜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건 왜 그러셨던 거예요? 물어보시면 제가 그런 것들도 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금전 요구 없이 필요하신 분들은 포켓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됩니다. 어디로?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포켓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